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검단 후기를 올릴 건데 제가 오늘 검단을 갔었어요. 이거 틴트인데 더페이스샵 거거든요. 시끄러운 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희 할머니가 지금 시끄러워요. 이거 더페이스샵 거 이거 뭐였지? 러블리 믹스 아쿠아 틴트 요건데 이건 입술색이 좋아요. 물틴트고요. 어머. 그 다음 이거는 생활용품 가게 후기. 이거 생활용품 가게 후기거든요. 이거 토핑함인데 원래 거의 막 약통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미니어처 할 때는 토핑함이죠. 제가 첫 번째 이거 칸은 채웠어요. 이게 뭐냐면 이거 아는 언니가 키위 토핑하고 딸기 토핑을 줬거든요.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키위 토핑하고 딸기 토핑. 제가 보기에는 미사사 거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아무튼 요런 여기 그거 이런 데 같아요. 이거 뭐지? 천점인가 이거? 이거 모데나 아니면 풀점이에요. 진짜 진심. 이렇게 토핑통 하나 샀는데 이거 1,200원. 아, 이거 방금 보여드린 틴트는요 4,400원이고요. 이거는 1,200원. 이거 팬시 지퍼백. 제가 오늘 7,100원을 썼어요. 이거는 문구점이래. 다이소 고기. 저번에 올렸었는데 다른 거예요. 거기는 양고기고 지금 검단에 작은 거 있어요. 이거는 팬시 지퍼백인데 이거는 그냥 지퍼백이에요. 56매입. 가로 약 8.5cm, 아니 세로가 약 8.5cm, 가로가 약 6cm. 좀 많아요. 그리고 이거 약통인데 이거 토핑함으로 쓰려고요. 아무튼 토핑함 저한테 이거 두 개 들어있는 거 1,000원. 이거 두 개 다 1,000원. 이거 4,400원, 이거 1,200원, 이거 두 개가 1,000원. 이렇게 이거 한 방에 열리는 거라도 좋아요. 이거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두 개는 스틱 같은 거 넣고 이거는 이렇게 막 자른 거 넣으려고요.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요거 스틱, 요건 자른 거. 아까 지퍼백 보여드렸죠? 제가 이제 지금 별로 시간이 안 돼가지고 별로 많이 안 돼서 이거 지금 뜯는 법 알려드릴게요. 그냥 손으로 뜯으면 된다는데 첫 번째는 이렇게 모서리 이런 데를 쉽게 좀 뜯어주셔야 잘 뜯어지더라고요. 잘 뜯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이런 가격표 뜯다가 잘못했는데 이렇게 첫 번째는 이렇게 겉에 거를 막 떼어주세요. 이렇게 겉에 거를 막 떼어주셔야 잘 돼요. 잘 안 되면 안 되고 이런 거 별로예요. 붙이면 그냥 아예 빈 것처럼. 아, 날파리 날아다니네요. 쓰레기 있어서 그런가 보다. 마지막. 날파리 막 날아다녀. 뜯는데 소리가 이렇게 책 이거 3, 4, 4, 이거 21개 총 1200원 싸요. 할인 매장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버리고 이렇게 해서 검단후기였습니다. 빠빠.